이천십칠 년 청주의 한 커피숍에서 한 여성이 휘두른 흉기에 A씨가 찔리는 사건이 발생한다. 공격을 받은 A씨는 커피숍 인근 병원으로 스스로 걸어갔지만 병원 계단에서 과다출혈로 사망하고 말았다. 그런데 얼마 후 여성 B씨가 A씨를 찌른 것이 본인이라며 남편과 함께 경찰서를 찾아왔다. 놀랍게도 피해자 A씨는 B씨의 딸이 재학 중인 고등학교의 취업상담교사였던 것으로 밝혀졌다. 학부모인 B씨는 A씨가 취업지도의 명목으로 자신의 딸과 저녁 식사 후 노래방에서 부적절한 행위를 한 것에 화가 나 범행을 저질렀다고 진술했다. 조사 결과 A씨와 B씨의 딸이 새벽 시간에 청주의 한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노래방으로 이동한 것이 씨씨티비로 확인됐다. 사건 발생 전날 B씨의 딸은 취업에 필요하다면서 취업상담교사 A씨와 저녁을 먹으면서 상담하기로 했다고 말한 뒤 약속 장소로 나갔다. 하지만 밤이 늦도록 딸은 집에 들어오지 않았고 밤에 일을 나가 있던 엄마 B씨는 딸로부터 빨리 들어오라는 연락을 받고 집으로 급하게 귀가했다. 그런데 딸은 A씨가 진로 상담을 빌미로 새벽까지 시간을 보냈고 노래방까지 데려가 성추행을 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았다. 격분한 B씨는 곧바로 A씨에게 전화로 항의했지만 A교사는 죄송하다며 교사 자격이 없으니 사직하겠다는 말만 되풀이했다. 자신의 딸이 당한 일에 분이 풀리지 않았던 B씨는 미리 흉기를 준비해 커피숍에서 A교사의 어깨와 목 등을 흉기로 찔러 살해했던 것이었다. B씨는 재판 과정에서 딸이 당한 추행에 격분해 우발적으로 범행을 저질렀다고 주장했다. 하지만 재판부는 B씨가 동생에게 연락해 A교사를 죽이겠다는 말을 남긴 점과 미리 흉기를 준비한 점 등을 토대로 계획적 살인이라고 판단했다. 그리고 B씨의 범행이 사적복수에 해당한다고 판단해 딸을 성추행한 교사를 살해한 그녀에게 징역 칠 년을 선고했다.